연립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두 실수 xy에 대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대 물어봤구나. 자, 한번 들어가 보면 둘 다 2차식인 상황이니까 두 2차식인 상황에서는 둘 중 하나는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잖아. 그지? 그러면 위에 친구가 인수분해가 되고 x-2y 곱하기 x-3y는 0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. 일관성 있게 경우를 나눠보면 x는 2y라고 잡아볼 거고, 자, 두 번째 상황은 x는 3y다라고 잡아보겠습니다. X가 2y라면 아래식에다가 대입을 해봅시다. 아래식에 대입하면 4y의 제곱 플러스 2y의 제곱 마이너스 3y의 제곱은 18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자, 그럼 3y 제곱이 18, 그러면 y제곱은 6, 따라서 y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x는 위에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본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로 갑시다. X는 3y라고 봤을 시에 9y의 제곱 플러스 3y의 제곱 마이너스 3y의 제곱이 18이 될 거고, 그럼 y제곱은 2잖아. 그럼 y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될 거고요. X는 또한 위의 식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3루트 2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첫 번째 경우에서 x를 제곱을 하면, 잠시만, x를 제곱을 하면 보자, 24다라고 할 수 있고 y를 제곱하면 6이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 경우에서 x제곱을 하면 18이 되고요. Y제곱을 하면 2가 됩니다. 자, 합의 최대에 대해서 물어봤기 때문에 첫 번째 케이스 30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